와, 재밌겠다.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뿅망치로 때리고 진 사람은 바게스로 종을 가리시면 됩니다. 준비! 가위바위보! 난리다 난리! 가위바위보! 네, 이거는 조금 반칙. 다시 가위바위보! 손잡이는 왜 있을까? 그걸 생각해봤니? 가위 바위 보 하면 해. 가위바위보! 오! 우혁이 승리! <laughs> 우혁아, 어떻게 알았어? 네가 이길 줄? 가위바위보! <laughs> 오, 빠르다 빠르다. 애 셋 낳았는데 아직 순발력이 살아있어요. 가위바위보! 오, 일 대일 목숨 걸고 하네요, 두 분 다. 갑니다. 가위바위보! 아! 어, 니는 가져갈 필요가 없겠죠. <laughs> 네, 잘했습니다.